한 소년이 예, 교무실에 불려가서 선생님한테 혼나고 있습니다. 야, 너 도대체 몇 번째야? 왜 예, 크레파스 가져오라는데 안 가져오는 거야? 막 혼나는데 또 이 청년, 이 소년은요, 말을 못하는 거예요. 너무 가난해서 사올 수가 없어서. 화가 난 선생님이 한 대 꽉 때리면서, 야, 임마, 너 다음부터는 훔쳐서라도 가져와. 십칠 년 뒤에 이 소년은요, 법정에 서게 됩니다. 우리 잘 아는 지존파의 대부 김기환. 그럼 사람 죽여서 토막 내가지고 국 끓여서 먹었던 대전 근교에서 그렇게 했었잖아요. 그 사형당했는데요. 최후 진술 중에 하나가 이렇습니다. 초등학교 때 선생님의 말 한마디가 내 인생을 이렇게 바꾸었습니다. 자꾸 훔치다 보니까 생명까지 훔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말 한마디 정말 잘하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그냥 반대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나성애 씨, 그 당시 마흔세 살 여성입니다. 서울의 인터컨티넨탈 호텔의 room attendant, 청소하시는 분이에요. 십일 년 일했는데 자기 신분을 좀 밝히지 않고 했습니다. 어느 날 딸이 그러는 거예요. 엄마, 저는 열심히 일하는 우리 엄마가 정말 자랑스러워요. 이야, 내가 변변한 직업도 아닌데 내 딸이 내가 자랑스럽대. 엄마가 막 힘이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방송통신대학을 다니고 경기대 대학원을 입학해서 다니는데요. 청소하고 공부하고 자녀들 돌보고 일 인 삼 역을 하는 거예요. 딸이 엄마 샌드위치도 사주, 싸드리고 커피도 타드리고 잘 마쳤습니다. 졸업하는 날 경기대 대학원, 예, 홍성에 있는 혜전대학교 접객 서비스학과 교수로 임용됐습니다. 예, 실화예요, 여러분. 청소부가 교수가 된 거예요. 결정적인 계기는 엄마, 난 열심히 일하는 엄마가 너무 자랑스러워요.
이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여러분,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그래서 항상 격려하고 용기를 주는 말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사람의 말 한마디도 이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 말할 수도 없이 힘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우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네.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힘 있는 거예요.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 중에서도 정말 중요한 예수님의 기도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삶은 기도의 삶이셨어요. 모든 중요한 순간에 기도하셨어요. 첫 사역 시작할 때도, 세례받기 전에도, 뭐 특히 세례받을 때 기도하시니까 하늘 문이 열리고 비둘기가 성령의 비둘기 모양으로 성령님이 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요. 또 특히 변화산에서 지구상에서 천국을 경험했던 거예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 사도를 데리고 가셔서 기도하실 때요, 용모가 변화되셨어요. 얼굴 용, 모양모. 얼굴의 모양이 변화됐다는 거예요. 멋있어지고 이뻐질 수 있다는 겁니다, 기도하면. 그래서 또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네. 기도할 때 놀라운 역사가 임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그 산 아래 기도하지 않는 아홉 제자들에게요, 귀신 들린 아이를 데려왔는데 별짓을 다 해도 못 내쫓는 거예요. 기도하고 오신 예수님은 이 벙어리 되고 어눌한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는 들어가지 말라. 한 방에 내쫓으셨어요. 제자들이 충격 먹었어요. 아니, 우리는 못 내쫓았는데 주님 어떻게 한 번에 저렇게 내쫓으시지? 사람들이 다 가고 나서 물어봤어요. 주님, 도대체 비결이 뭡니까? 예수님 해주신 거에, 말씀하신 거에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너무 유명한 말씀이죠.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 그럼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기적은 기도 외에는 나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하나님 믿고 신앙생활 하시는데 정말 하나님의 능력, 기적을 체험하기를 원하면 기도하셔야 돼요. 이 말씀이 그냥 나온 말씀이 아니에요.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능력은 안 나갑니다. 영국의 감리교 목회자 사무엘 채드윅이 기도에 대해서 정의해 놓았는데 너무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하나, 기도는 하나님의 축복의 문을 여는 열쇠며 사탄의 침입을 막는 자물쇠다. 자, 여러분 기도하면요, 이 열쇠 척탁 하늘문이 열려서 기도하는 사람에게 축복이 확 쏟아지고요. 기도는 또 자물쇠예요. 기도하면 척탁 문이 닫혀서 예, 사탄의 침입을 막는 겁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 선교사였던 앤드류 머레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도는 인간의 무능과 하나님의 전능을 연결하는 이음줄이다. 기도할 때요, 기도줄이 아마 우주에서 가장 빠르게 하나님께 딱 연결돼서 그 기도의 줄을 타고 하나님의 축복이요, 기도하는 사람에게 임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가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예레미야 삼삼삼 삼십삼 장 삼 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네. 자, 그러면 정말 기도의 모범이 누구냐? 우리가 또 어떻게 기도해야 되냐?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의 기도. 예수님의 기도 어떻게 하셨나? 일곱 가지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예, 칠이 완전수잖아요. 삼은 성부, 성자, 성령, 하늘의 수고요. 사는 동서남북 땅의 수예요. 하늘과 땅의 수가 만난 게 칠이에요. 완전수. 그래서 우리 일주일에 칠 일도 서클도요, 이게, 이게 완전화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기도 첫째, 예, 습관을 좇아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을 보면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여러분 한 번 뭐 기도하고 한 번 열심히 기도하고 끝난 게 아니라 예수님은 기도가 습관이 됐다는 거예요. 몸에 배었다는 겁니다. 예. 한번 이렇게 예를 들고 싶어요. 제가 여러분 국을 떠가지고 <laughs> 말이에요. 막 눈에다 붓는 사람은 없잖아요. 밥을 퍼서 막 코에다 넣으려고 하는 분은 없잖아요. 밥 국을 뜨면 자동적으로 입으로 들어가잖아요. 자동이잖아요. 예, 기도하는 생활이 이처럼 몸에 예수님 배어 있다는 거예요. 제가 지난 십 년 동안 수도 없이 외친 게 예수님 따라서 우리 새벽 예배 드립시다. 새벽 기도합시다.
저는 우리 장로님들도 그렇고 권사님들, 우리 집사님들, 성도님들 가정이요, 여러분들이 꼭 새벽 기도가 몸에 배이고 자녀손 천대 만대까지 그 기도가 이어지는 그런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냥 한 번 뭐 기도했다고 열정적으로 기도했다고 그렇게 끝나는 게 아니에요. 두 번째, 무릎을 꿇고 기도하셨어요. 오늘 성경에 보면 사십일 절, 그들을 떠나 돌 던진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여러분, 무슨 카펫 위에서 방석 위에서가 아니라 그 돌바닥, 그냥 일반 바깥에서 기도하신 거예요. 기도할 때 무릎을 꿇으면 낮아지는 겁니다. 네. 하나님의 복은 꼭 물이 흐르는 것 같아서 낮아진 사람에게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기도하냐? 겸손한, 낮아지고 심령이 낮아지고 겸손한 사람이 기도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교만한 사람은 기도 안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누군 줄 아세요? 교만하고 거만한 사람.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는 사람이 누군 줄 아세요? 겸손한 사람. 네. 그러니까 여러분 꼭 그렇게 돼야 됩니다. 그래서 잠언 십육 장 십팔 절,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항상 예, 무릎을 꿇고 겸손하게 기도하시는 예수님 모습을 본받기를 바랍니다. 또 참 은혜로운 것은 여러분 히브리어가요, 축복이 베라카 이런 이 단어인데 그 어근을 보면 루트가 뭐냐면 어디서 베렉인데 무슨 뜻, 무릎이에요, 무릎. 그러니까 이런 의미입니다. 예, 무릎을 꿇는 사람은 하나님의 복을 받고 무릎을 꿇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것을 꼭 기억하고 여러분, 예, 항상 무릎을 꿇고 예수님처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겸손해야 돼요. 하나님이 교만한 자는 대적하신다고 그랬어요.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육 절, 젊은 자들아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세 번째, 예수님의 기도. 아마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하나님의 뜻을 구한 겁니다. 보통 우리는 기도를 생각하면 내 뜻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알려져서 내 뜻을 꼭 이룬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예수님의 기도는 그게 아니셨어요. 오늘 성경을 보면 사십이 절 이르시되 만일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거 너무 유명한 거잖아요. 여러분, 이 잔이 무슨 뜻이에요? 잔이 뭐예요? 십자가 지는 거. 네. 이것 좀 옮겨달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내, 내 뜻은 그건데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네. 이렇게 기도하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진정한 기도는 내 뜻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맞춰지는 겁니다. 그렇게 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기도 응답의 세 가지를 좀 여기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즉각적인 응답. 필요하면 하나님 즉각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지연된 응답. 예를 들어서 여러분 자녀나 조카나 손주가 두 살쯤 되면 뭐 하여튼 뭐 이렇게 움직이고 뭐 요구하는 게 많잖아요. 네. 칼 사달라고 하면 안 사줍니다. <laughs> 왜냐면 장난하다가 막 베고 큰 사고 나니까. 근데 초등학교 들어갔을 때는 칼 사달라고 그러면 사줘요. 뭐 종이도 자르고 해야 되니까. 감당할 수 있을 때는 주는 거예요. 기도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지연된 응답 주시는 거예요. 세 번째는 무응답의 응답. 응답 안 해주는 게 좋은 거예요. 이런 거, 이런 일, 이런 게. 하나님, 저 은행을 털겠습니다. 백억을 예, 가져오면 제가 오십억 헌금할 테니 은행 털기 성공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뭐 이건 절대로 안 들어주세요. 이건 들어주면 오히려 감옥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이런 기도는 안 들어주십니다. 안 들어주시는 게 좋은 거예요. 아셨죠? 저도 기도응답 받지 못한 거 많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근데 그거 가지고 서운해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오히려 안 들어주시는 게 좋은 거예요. 믿음이 가시죠? 네. 네 번째는 소리내서 기도해요. 소리내서. 하나님 아버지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소리 내셨어요. 물론 묵상의 기도, 마음의 기도도 중요해요. 근데 예수님은 꼭 소리 내서 기도하셨어요. 여러분, 애가 태어났을 때 응애 하고 울잖아요. 의사들 써놓은 글을 보니까 울음이 여러 가지 의미가 있다고 그래요. 살아있고 또 안에 있는 것도 나오게 되고 기도도 뚫려서 호흡도 하게 되고 너무너무 중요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자, 우리 영적으로 거듭난 우리들도 똑같아요.
하나님 자녀가 됐잖아요. 태어났잖아요, 새로. 그러면 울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건 당연한 거예요, 영적으로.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난 우리가 하나님께 울면서 소리내면서 크게 기도하는 거 하나님 원하시는 거예요. 저도 애들 넷이나 낳는데 어렸을 때 정말 듣기 싫, 아빠, 빠빠 이것 좀 이렇게 해주세요. 이게 너무 이쁜 거예요, 애들이. 여러분 안 그러셨어요? 그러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한테 듣고 싶은 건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아빠 이렇게 소리내서 기도하는 거 원하시는 거예요. 특별히 예수님도 보면 예, 십자가에서 지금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니까요. 연결되면 십자가상에서 기도인데요. 아주 큰 소리로 기도하셨어요. 한번 보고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에 보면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크게 소리질러. 여러분 이, 이거 꼭 집중해 보세요. 그냥 뭐 이렇게 기도하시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크게 소리질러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기도잖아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의탁하나이다. 예수님이 마지막 숨결 마지막 목소리는요 크게 부르짖어서 하나님께 기도한 걸로 마치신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제 모여서 우리 기도할 때 큰 소리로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다섯째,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그냥 무슨 뭐 기도하는 것도 아니고 안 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하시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 이렇게 기도하셨는데 우리가 무슨 기도할 때 아무 정성도 없이 그저, 그저 그냥 가볍게 이렇게 기도하는 건 아닙니다. 특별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었다고 되어 있는데 제가 한 간증을 하나 하려고 그래요. 천구백구십 년 이월 십팔 일. 그게 무슨 날이냐면 우리 큰 누님 큰딸 낳은 날이에요. 그러니까 올해가 이천이십일 년이니까 삼, 조카가, 장조카가 서른두 살이 됐나요? 저희 누님이 서울대학병원 간호사로 있을 때 거기에서 애를 낳았어요. 감사한 건지 그 조카도 지난달에 미국의 정식 간호사 알엔이 registered nurse가 됐어요. 엄마도 간호사, 네, 딸도 간호사, 조카도 간호사 됐는데 너무 감사하죠. 하여튼 제가 갔어요, 서울대 병원을. 갑자기 누님이 팔을 이렇게 내더니 새빨간한 거예요.
이제 예수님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가 자기는 피가 아닌 걸로 피 못 믿었다는 거예요, 피로. 근데 막 애 하나 날라고 가진 막 힘을 너무 주다 보니까 이게 다 모세혈관이 터져가지고 피가 난 거예요. 여러분, 우리 막 장난하다가 피부 막 입으로 막 한참 빨면 새빨개지잖아요. 그 모세혈관이 터져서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애 하나 날라고 이렇게 용을 썼는데 예수님은 인류를 위해서 너무나 고통스럽게 기도하신 거, 땀방울이 핏방울이 된 거 백 퍼센트 믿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 기도를 한번, 나의 기도를 돌아보세요. 그리고 이 기도는 대속의 기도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에 자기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당하는 자들을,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Wounded healer, 상처 입은 치료자. 네. 그리고 그 피는요, 나의 죄를 대속하는 피입니다. 레위기 십칠 장 십이 절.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에게 주어 단에 뿌려 너의 생명을 속하게 하였나니 사람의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율법을 좇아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내 생명의 값을 피값으로 대신 치르셨기 때문에 내 죄가 용서받고 구원받은 거 아닙니까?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신 거예요. 근데 한번 적용해 보면 나는 그럼 어떻게 간절히 기도할까? 저는 이렇게 꼭 말씀드려요. 하나님 마음의 감동을 드릴 수 있는 기도는 눈물, 땀, 콧물, 이렇게 세 가지 흘리면 정말 열심히 기도한 거예요. 네, 여러분 한번 이런 기도의 경험이 없으시면 정말 기도 안 하신 거예요. 앞으로 기도하실 때 이거, 이걸 기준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눈물, 콧물, 땀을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 적이 있는가? 여섯째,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 깨어 기도하셨대요. 오늘 성경을 보면 두 번이나 나오는 거예요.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사십 절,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사십육 절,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예수님이요, 내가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됐으니 너희는 나를 위해서 깨어 기도해달라. 근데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계속 잠, 잠만 쿨쿨 자는 거예요. 자, 여러분 꼭 영적으로도 깨고 새벽에도 잠도 깨고 꼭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걸 보면 예수님은요, 혼자, 제자들은 다 잠들었는데 예수님 혼자 깨어서 기도하셨어요. 결론을 보면 여러분 이렇습니다. 예수님은 신성, 인성이 혼합됨 없이 부족함 없이 완전하게 주님 안에 이루어져 있어요. 근데 신학자들이 다 동의하는 거예요. 이 순간만큼은 예수님은 인성이에요. 신성으로 무슨 아픔, 고통을 벗어나지 않아요. 인류가 당해야 되는 모든 고난을 몸, 인간으로 다 당하신 거예요. 이해되셨죠? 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도 힘든 거예요. 지금 이 순간. 조금 깨어서 나를 위해서 한 시간 기도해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자들은 다 잠들었네요. 결론을 보면 뭐냐? 예수님은 기도하셔서 우주 역사상 가장 중요하고 힘든 십자가 지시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시고 승리하셨어요. 근데 보면 제자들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요, 기도 안 했네요. 시험이 오잖아요. 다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하고 다 도망가 버렸어요. 다 시험에 빠졌어요. 한번 적용해 보세요, 여러분. 나는 어떤가? 대부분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시험에 들고 믿음이 없어지고 흔들리고 이렇습니다. 전 또 이렇게 생각해요. 보통 우리 이제 성도님들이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뭐 꼭 막 도움이 필요할 때는 기도하려고 하는데 만사가 형통하고 잘 되면 기도 안 해도 되는 줄 알아요. 큰 착각이에요. 여러분 어려울 때도 기도 필요할 때도 하지만 정말 잘 될 때, 건강할 때 더 기도하셔야 돼요. 시험에 들지 않게. 이해되셨죠? 이게 얼마나 중요한 문제인지 몰라요. 이제 일곱째 마지막입니다. 천사가 나타나 힘을 도왔어요. 사십삼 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돕더라. 자, 그럼 질문 드립니다. 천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그럼 나를 위한 천사가 개별적으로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백 퍼센트 있어요. 아주 더 중요한 질문. 그럼 나를 위한 천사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비결은 뭘까요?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면 천사의 도움을 받을 수 있고 기도하지 않으면 못 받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너무 중요한 예수님의 기도 저희들 한번 상고해봐서 되짚어 보세요. 첫째, 습관을 쫓아서 하셨어요. 두 번째, 무릎을 꿇고 겸손하게 하셨어요. 세 번째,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네 번째, 소리를 내서, 소리를 내서. 다섯 번째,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예수님 또 어떻게 기도하셨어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했어요. 깨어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잠만 잤어요. 막 시험 드는 거예요. 여러분, 코로나 시대에도 이제는 충분히 기도할 수 있습니다. 깨어서 새벽 예배 꼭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했더니 어떻게 돼요? 결론이 일곱 번째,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돕더라. 예. 제가 보면 말씀드렸듯이 그 인성으로 우주 역사상 가장 힘든 이 십자가를 예수님 어떻게 잘 감당하실 수 있었나? 기도해가지고요, 천사가 와서 도와준 거예요. 그래서 감당하신 거예요. 우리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천사가 나타나서 꼭 도와줄 줄 믿습니다. 네.